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이제 시작이죠.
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
여기서 찍는다.
잘해 잘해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아, 나 경기 뛰게 해주라.
예.
모르겠다. 애매한 건 안 가지고 왔어.
잘 찍고 있어? 사진도 찍어 지금.
야, 목마르면 여기 물 있어.
빨리
같이 주고 뛰다가 뛰다가. 아따. 아깝다. 아까.
아, 나이스. 공간 넓게 봐. 윙, 윙. 주고 들어가, 주고! 주고 들어가! 야, 압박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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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이야. 같이, 같이!
압박해!
압박! 압박!
압박 같이 해!
Pressing! Press! 오야. 주고 들어가! 어이!
좋아, 좋아, 좋아. 재혁이야, 재혁이.
아, 예? 얘기해, 얘기해!
신호 줘, 신호!
끝까지! 뛰어!
열심히, 열심히!
때려!
지금 오프사이드 아니야.
좋아, 잘했어!
전방에!
야! 올려! 어? 어. 잡아, 볼 keeping해, 잡아, 줘, 줘! 오케이, 건이야, 오케이, 건이야, 건이야. 볼 많이 끌지 마! 간결하게, 간결하게! 아, 좋아. 짧게 패스하고 줘! 야, 승찬이! 나이스! 주고 가, 주고 가, 주고 가, 주고 가. 빨리 빼!
Nice, nice.
아! 어? 오케이, 나이스.
다 들어가!
줘, 줘! 아, 까비. 좋아, 유야!
붙어!
잡아.
붙어!
압박해! 미드필더 압박해! 다 뚫리잖아!
라인 맞춰!
나이스!
끝까지 가, 끝까지! 끝까지 가!
에워싸 빨리 나와! 위험지역 빨리 나와! 야, 좋다. 올라가! 주고 들어가, 주고!
올라가! 빨리 더 벌려!
준서야! 준서 뛰어! 준서! 좋아, 준서! 됐다! 아,
천천히, 천천히!
끝까지! 안 나갔어! 야, 올려, 올려!
끝까지! 올려!
어, 때려! 한 번 더 끝까지! 아, nice! Nice, nice!
뭐야?
여기 찍어도 되나? 여기 찍어도 되려나?
어, 찍어, 찍어.
예, 안 보인다 저기.
여기 앉아있어. 너네 여기 앉아있어.
어? 나 이거
너네 여기 앉아있어.
빌린 거야.
근데 은근 막 쌉빠르진 않는데.
뭐 김환유 있었네.
김환유 카메라맨으로.
아, 야, 방금 찍었어.
우리가 약간 점유율이 좋아. 우리가 지금 좋아하고 있어.
근데 야 이거 몇 경기?
우리 오늘
오! 와! 정유열! 정유열! 정유열!
정유열!
좋아, 좋아, 좋아.
정률!
유열이 좋아.
박시우!
아, 진짜. 방금 좋았다.
나이스 크로스야.
전방 압박!
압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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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
압박해.
바로 붙어줘!
박승혜 박, 으아, 날라.
빅살이는 해봐야.
아, 못하게 막아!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골 더, 한 골 더, 한 골 더.
에이. 끝까지 안 부르자 끝까지.
끝까지!
귀 아파.
야, 라인 맞춰, 라인! 수비 라인! 다리 걸려서 넘어짐!
근데 우리 이거 이기면 오후에 한 개
패스, 패스, 패스. 야, 미드필더 더 올라가. 올려, 라인 더 올려.
야, 라인 맞춰, 라인!
라인을 더 올리라고. 괜찮아.
이거 20분 20분.
때리라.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재영아.
슛!
아!
잘했어. 좋아. 좋다. 라인 너무 내리지 마. 압박해야 돼. 계속 압박해야 돼.
수비 라인 맞춰, 수비 라인!
라인 더 올려. 괜찮아. 압박해야 돼.
라인 맞춰서 올려! 올려!
압박해.
안 보이지? 우리 역에서 봐. 헤이 현우가. 너 현우야. 일로 와. 여기에서
수비 라인 옵사 만들어. 라인 더 올려.
라인 맞추자, 라인!
수비 커버 커버 커버.
야야야야야!
헤이 서진.
포백 커버 돼.
나이스!
반대 반대. 가자 유현아. 주고 들어가 주고 들어가. 겹치면 안 돼. 주고 들어가. 올라가 승찬아. 치고 달려. 올라가. 윙 뛰어라. 준서야 잡아줘.
오버래, 오버래!
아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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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도와줘. 혼자 하지마. 도와줘.
내려와, 수비 내려와! 차기 주장이야, 차기 주장! 민정 반대!
올려 올려.
라인 맞춰!
주고 들어가. 체력할게요. 체력.
내려와, 내려와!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수비 라인 빨리 내려와.
나이스 잘했어. 우리 거다 우리 거다.
수비 빨리 들어와.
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교체야.
수비. 수비 내려. 라인 내려. 라인 맞춰. 포백 라인 맞춰.
라인 맞춰, 라인 맞춰.
네가 가져야 돼.
야, 건이야, 건이야, 라인 맞춰. 수비, 수비.
아니 개.
상원아 잘 박아. 상원아. 상원아 나와.
나이스!
나이스. 기다려 기다려. 올려보내 올려보내. 자 올려보내 올려보내. 올라가.
야, 올라가, 올라가.
승찬아 받아줘. 승찬아 받아줘. 승찬아 내려와 내려 받아줘.
준수야 받아, 준수야 받아.
받아주고 올라가. 받아주고.
유열 있어. 나이 좋았다.
아이 좋아.
가운데 말고 반대 오른쪽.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아 그건 누구야?
서진이 형.
약간 근데
어?
야야야야.
흘리기 뭐야?
공을 놓고 가.
야.
아, 그래 우리 거.
라인이 생각보다 길어.
미드필더 더 올라가라.
와 얘네 이게? 내려와 끝까지 내려와.
아 좋아 좋아 좋아.
올려 반대로.
좋아 좋아.
가운데 준서야.
까비.
나이스.
까비.
아 좋아 좋아.
에, nice try.
좋아. 야 근데 은근 왜 이렇게 쫄깃쫄깃하냐? 잘하는데?
라인 더 올려라. 올라가.
하지마 1대0.
괜찮아.
하지마 1대0.
승찬이 준서 봐라. 승찬 준서 움직여.
아이 좋아. 아이
뛰어. 침투 때려 때려. 슛 때려.
Nice.
괜찮아 괜찮아.
열이 뚝배기 가자 뚝배기.
얘들아 움직여. 코너킥 연습했잖아. 움직여.
정유야 가.
줘야지.
야야야야. 끝까지야 끝까지 수비 라인 내려.
야 커버해 커버 빨리 커버해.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아이 좋아.
올라 반대로 돌려. 볼 돌려. 돌리라고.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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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상훈아 빨리 들어가. 상훈아 상훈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잘 맞았어.
정우 형 판단 빨리 해.
수비 얘들아 빨리 와 수비.
정우 형 판단 빨리.
얘는 조금만 더 뒤로 가. 쟤가 안 보이니까 심판이 안 보이니까.
정우 형 판단 빨리 해줘.
마킹해 마킹.
나 저번에 풋살했을 때 깨닫고 어제 깨닫고.
한 명씩 잡아.
야 대인 마킹해 대인 마킹.
내가 못 칠 때 봐도 봐도 원터치 그냥 내가 뒤로 빼야 돼.
페널티 박스 앞에 잡으라고 한 명씩.
아니 진짜 깨달았어. 어제 그 진짜 보고 아빠 내가 진짜 존나 아빠가 빡쳐가지고 와 한 명도 저 새끼.
마킹해.
야 대인 마킹해 대인 마킹.
연습한 것처럼.
집중해 마킹.
아이 좋아 나갔어. 아이 좋아.
뒤에 역습만 잘 막으면
아이 좋아.
유열이 받아줘. 상원아 올려보내 차. 유열아 가운데 받아줘라. 은수야 움직여.
은수야 더 움직여.
준서형, 준서형 사이드 벌려 준서형.
와, 나이스 킥.
아이 못 쳤어 놓쳤어.
도와줘.
야, 좋다.
아, 받으러 움직여.
오 나이스 건이.
아, 좋아, 좋아, 좋아.
유열아, 유열 집중해 가운데.
아 나이스 건이.
사이드 사이드.
준서야.
내려와.
백업 해 빨리 백업. 뺏어야 돼.
내려와.
건이 좋은.
잘했어.
아 건이.
나이스 수비. 끝까지 가 끝까지.
주고 들어가.
아이, 좋아.
돌려. 볼 돌려 반대 방향.
반대.
반대 승찬이.
벌려 벌려.
없어 앞에 없어. 편하게 편하게.
야, 올라가, 올라가. 혼자 끌어.
침착하게 침착하게.
야 유엘이 유엘이.
준서야 받아줘. 도와줘.
나이스 킥. 나이스 킥. 어야 나이스.
아이, 좋아, 좋아, 좋아. 너 왜 팔자 안 치고 왔냐?
이쪽 노려 이쪽 이쪽. 여기 범 뚫려줘 여기 여기.
이제 반지만 있어도 된단 말이야?
걔 맞나?
어야 유엘이.
아 이거 존나 빡세.
개빡세. 아니면 이걸 좀 풀어봐.
오 좋다. 기다리라.
풀면 뭘 풀어야지.
나이스.
그거랑 그거랑 상관없네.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게 빡세다는 거 아니야?
끝까지야 끝까지.
아 나이스.
어, 됐다. 해봐.
좋다.
돌리는 건 잘.
다 올리면 돼요? 아이.
사이드 사이드 중앙.
오, 좋다 좋다 좋다.
돼?
좋다 좋다.
내려와.
커버 커버.
내려와.
같이 같이. 걷어내야 돼 빨리.
아이, 좋아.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안 돼. 아이, 좋아.
야 페널티백 개지인데?
오른쪽 활용해 오른쪽.
이야.
짱크스인데?
야 좋다.
아이, 좋아, 좋아.
중앙.
서진이 형 위치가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아.
어.
어이 잡으니 잡으니.
끝까지 끝까지.
사이드
주고 들어가 패스.
좋아.
좋아.
그러니까 저
정말 깜짝. 잠자리야, 잠자리.
코치 잠자리.
내가 잠자리 잡아줄까?
주고 들어가 주고. 그래 잡아. 뺏겨 등장.
너가 할 수 있어.
준서야 도와줘.
여기서 올려 이제. 크로스. 이제.
잡아 잡아 때려.
그렇지.
Referee.
아야, 코너킥이야. 볼 걸렸어, 볼 걸렸어.
존나.
앉아있어. 기다려.
천재야 건우야?
스트레칭해 스트레칭 스트레칭 많이 해 스트레칭.
안 나와. 좀 더 이쪽으로 와야 돼.
나오나?
어, 좀 이쪽. 어, 딱거기야.
야, 목 좆대는데? 야, 좆됐어.
아, 헌들 반스.
야, 찍고 있어? 야, 헌이야. 찍고 있어?
지금 얼굴은 안 나와. 근데 몸만 나. 이제 얼굴 나와.
아, 받으러 가!
코너지? 아니 내가 씨발 지금 한 번 끊었어 전반에.
아이. 까비야, 까비야. 까비야, 내려와, 내려와.
라인 맞춰!
라인 맞춰, 내려와.
아!
공룡도 아니고 뭐야? 경기장에서 말 못한다.
야,
미드필더 라인을 좀 촘촘하게 만들어. 촘촘하게.
붙어!
반대 돌려.
반대로 움직여!
움직여!
아, 좋아.
때려!
내려도 돼.
헷갈린다 진짜. 페널티 박스 저거. 사이드! 끝까지 가!
좋아, 좋아.
까비!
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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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올려!
개늦게 보네.
음에, 음에, 음에.
야, 다 들어간다 여기 사운드.
한 골만 더 넣자.
승찬아, 미드필더 라인 돌려. 승찬.
한 골만.
라인 촘촘해야지 안 뺏긴다.
나이스!
때려!
한 번 더.
아, 야, 세인이 안정적이다.
사이드!
아, 저거 안. 아, 유열이. 사이드.
올라가. 주고.
야, 좋아.
줘.
유열이.
혼자 다 뺏겨. 빨리 잡아.
안 나왔어. 나이스!
끝까지.
아, 좋아.
올려.
개 좋아. 불도저 새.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없어, 없어, 천천히 해.
야, 온다, 옆에서.
돌려 볼.
정우 형 사이드 반대.
야.
끝까지 붙어. 끝까지.
커버 수비 커버 와야지 수비.
수비 내려와. 내려와.
가운데 막아라 가운데.
나이스.
소인이야, 소인이야.
코너 없어. 아니, 쓰레기도 없고 코너도 없어. 다 없어.
내려와줘, 내려와줘.
야, 내려와, 빨리 내려와.
빨리 와 빨리 와. 가운데 공간 주면 안 돼.
진짜 와, 튀는 와.
아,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승찬이 좀 봐라. 오른쪽 활용해.
앞에, 앞에, 앞에.
사이드 벌려!
앞에.
아이, 저 들어가야지. 아이.
잡아주고 들어가.
예?
아,
끝까지 가, 끝까지.
잘하고 있어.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아, 한 3분, 2분 남았다, 2분 얘들아.
야, 유열이 없다, 유열이.
반대! 야, 재영아, 반대! 재영아, 2분 정도 남았다 하면 2분 정도 남았다 해줘. 한 5분 안으로 남았다 해줘. 5분 안으로 남았다고 말해달라.
아, 경기 5분 남았어.
5분 안에 끝난다고.
야, 경기 5분 남았어.
전반 5분이다 해야지. 전반 5분 남았다.
하나 만들어봐.
야, 은수. 쫀득한 뺐다.
아잉 쫀쫀해.
아, 야,
잘했어.
아, 개까비야.
야, 우리 좋아. 우리 좋아. 우리 좋아.
여유로워.
아, 전반에 근데 한번
세기야, 세기.
뭐야, 골이야? 골킥이야?
이대 딱! 이대 딱!
잡아, 잡아, 우리 거야, 은수. 아이야.
야야, 미드필더 뭐하니?
아, 내려와, 수비 내려와.
빨리 잡아, 잡아. 뺏어야지, 뺏어야지.
아이고.
끝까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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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앞에 없어.
같이 올라, 같이 올라. 미드필더.
반대 서진이 형.
아이, 좋아.
끝까지.
그게 아니라 상대가 늘었어 저거.
한 번 더 뛰어야 돼, 미드필더.
야, 받으러 가, 받으러. 반대.
반대.
반대 없어. 잘라.
야, 보그바.
아이, 까비야.
까비.
동규야, 좋아, 잘했어.
아, 나이스 보그바.
좋아, 좋아, 좋아.
이부만 꺼내.
머리 사이드
커트.
커트, 커트, 커트. 아, 좋아. 아, 좋아.
받으러 움직여.
아이, 아, 진짜.
왼쪽, 오른쪽 윙 좀 봐라, 윙.
끝까지 가자, 끝까지.
공간 넓게 써, 넓게, 넓게.
상원이 형, 천천히. 나이스 킥.
와, 팔 너무 아프다.
어, 나와, 나와, 멀리.
아, 걷어, 걷어.
잡았어요. 그 아까 전에 강원이 형, 이거 박스.
라인 아니야, 라인 아니야.
어, 저 라인 아니야. 박스 조심해.
까비.
그러니까 진짜 겁나 헷갈려.
잡아 잡아 할 뻔했어.
그러니까.
에워싸, 에워싸, 도와줘, 같이.
아이, 좋아.
커트. 좋아, 좋아.
넓게 봐, 넓게 넓게. 유열이다. 우와! 잡아!
때려!
에이! 끝까지!
아, 승찬이 좋아.
영아!
아이, 좀. 아이, 아이야.
수비 내려와!
은수야 갖다 박아!
찌른다, 찌른다. 현우 형 조심해.
갖다 박아!